여러분, 국회 복도에 울려 퍼진 한마디가 보수 진영 전체를 뒤흔들어 놓았다는 사실 혹시 귀에 들어오셨습니까? 사실 그날의 공기는 평소와 달랐습니다. 초여름이라고 믿기 힘들 정도로 후텁지근한 열기가 국회 회관 복도를 가득 채우고 있었는데요. 그 뜨거운 공기를 뚫고 나온 목소리는 마치 번개 마냥 강렬했습니다. 권성동 EXX는 돈이나 물어주고 얘기하라고 하세요. 라는 날선 외침이 순간을 갈라놓았고 그 자리에 있던 보좌진들은 물론 지나가던 기자들까지 일제히 숨을 삼켰습니다. 눈 깜짝할 새에 카메라 플래시가 연달아 터져나오며 복도 전체가 하얀 섬광으로 물들었고 마치 전기 스파크가 이곳저곳을 튀어다니는 듯 긴장감이 퍼져나갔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이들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으며 드디어 일이 터지고야 말았구나 하는 무언의 신호를 나눴습니다. 그 한마디는 그동안 켜켜이 쌓여있던 불만과 의심, 그리고 억눌려있던 분노를 순식간에 폭발시켜버리는 도화선 역할을 했습니다. 정치인들의 언어가 흔히 계산된 수사로 포장되는 경우가 많지만 이날만큼은 꾸미지 않은 날 것 그대로의 분노가 튀어나온 것이었죠. 그리고요, 그분의 입에서 예? 아, 뭐라고요? 라는 짧은 탄식이 터져나오던 순간 이미 현장은 걷잡을 수 없는 소용돌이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여러 기자가 동시에 휴대전화 마이크를 들이밀며 방금 말씀 다시 한번 해주시죠. 라고 외쳤지만 당사자는 이미 매서운 눈빛으로 복도를 가로질러 회의실 쪽으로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죠. 뿌연 형광등 불빛 아래서 푸른 정장 자락이 팔랑이는 모습은 마치 폭풍의 눈을 향해 걸어가는 사령관과도 같았습니다. 복도 한켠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서있던 당직자들의 낯빛은 종이장처럼 파랗게 질려 있었고 누구도 쉽게 입을 떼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발언이 곧 정당 내부 권력투쟁에 숨겨진 균열을 겉으로 드러내는 신호탄이라는 걸 모두가 직감했기 때문입니다. 그 무렵 홍준표 전 대구시장은 대구시청 앞에 마련된 간이 기자회견장에서 또 다른 폭탄을 투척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특유의 굵직한 목소리로 경선에 참여했던 후보들의 선거 비용을 몽땅 변상하고 나서야 후보 교체를 논할 수 있다 고 일갈했습니다. 그의 말투에는 오래 묵힌 쓴웃음과 함께 한때 자신이 거머쥐려 했던 권력에 대한 씁쓸한 회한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당이 총선과 대선을 앞두고 말도 안 되는 마패처럼 휘두르는 단일화 카드에 맞서서라도 원칙만은 지켜야 한다는 고집스러운 결기가 배어 있었죠. 기자들은 50억 원이라는 숫자에 귀를 쫑긋 세우며 펜 끝으로 허공에 거꾸로 매달린 물음표를 그려냈습니다. 왜 하필이면 지금, 왜 하필이면 50억 원이란 말인가? 물론 이것은 그동안 경선에 뛰어들며 후보들이 실제로 지출한 액수의 뿌리를 둔 현실적인 경고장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돈으로도 갚기 힘든 명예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했습니다. 홍 전 시장은 거듭해서 후보 교체 절차 따위는 당헌 당규 어디에도 없다고 단언하며 당이 스스로 만든 규칙을 발로 차고 나설 경우 국힘당은 자기 부정이라는 늪에 빠질 것이라 경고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김문수 후보 측 캠프는 삐걱대는 톱니바퀴처럼 일정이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전화 한 통으로 끼워 맞추기엔 갈라진 금이 너무 깊었죠.
김 후보는 일방적인 단일화 협상 요청에 시큰둥한 반응을 보였고 이는 자연스레 한덕수 후보의 신경을 예민하게 만들었습니다. 서울 중구 코리아나 호텔에 등장한 한덕수 후보는 연단 위에서 빙긋한 미소를 지었지만 실제로는 눈썹 사이가 바늘 한 땀 들어갈 틈조차 없이 팽팽히 맞물려 있었습니다. 단일화 실패는 국민에 대한 배신이라는 그의 표현은 듣기에 따라선 설득력 있는 호소였지만 동시에 시간표가 촉박해지면서 캠프 내부에 번지고 있던 초조감을 감추려는 방어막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후보 등록 마감일인 11일이 눈앞으로 다가오면서 캠프 분위기는 잔뜩 가열된 전기난로처럼 뜨거워졌고 비용 문제는 말 그대로 불타는 화로처럼 매캐한 연기를 뿜어냈습니다. 기탁금 3억 원 그리고 하루에도 수억 원씩 눈 녹듯 증발하는 광고유세. 비용이 수치는 벽에 걸린 시한폭탄의 빨간 숫자처럼 매분, 매초 위기감을 자극했죠. 연이어 손영택 전 국무총리 비서실장과 김석호 서울대 교수가 단일화 협상 대표로 지명됐지만 정작 김문수 측은 우리는 아직 회담 상대를 정하지 않았다며 못 박았습니다. 마치 복싱 링 위에서 상대방의 글러브가 허공만 가르도록 살짝살짝 피하는 스텝을 밟는 듯 김 후보는 순식간에 협상 테이블을 공허한 의자로 바꿔놓았고 손영택 김석호 라인의 통화 기록은 부재중이라는 빨간 아이콘으로 점철됐죠. 개헌 연대를 통해 여론의 물꼬를 돌리려던 한 후보의 시도. 또한 회동마다 울려 퍼지던 카메라 셔터 소리와 달리 실제 지지층 흡수 효과는 미지근했습니다. 손학규 이낙연 두 인물의 정치적 상징성만으로는 야전에서 불꽃이 튀기지 않았고 이는 곧 핑거스냅 한 번으로 판이 흔들릴 거라 기대했던 건 아니냐는 비판을 낳았습니다. 그러는 사이 당 내부에는 권영세 권성동을 향한 항의 집회가 게릴라처럼 들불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붉은 피켓마다 당무 우선권을 침해하는 지도부 즉각 사퇴 라는 문구가 새겨졌고 목이 쉬도록 구호를 외치는 당원들의 얼굴은 분노로 서로를 반사하며 붉게 달아올랐죠. 누군가는 74조를 준수하라 고 외쳤고 다른 누군가는 김문수를 빼고 단일화라니 그런 무책임이 어딨냐 며 성토했습니다. 현장 스피커에서 울려 퍼지는 음향은 바람을 타고 국회 앞 잔디광장 끝까지 파도처럼 번졌습니다. 그 와중에 누군가가 권성동 의원을 주세요 대신 물어주고 얘기하라고 직격한 발언은 지지자들의 휴대전화 메신저방을 타고 삽시간에 퍼져나갔고 SNS 타임라인에는 이거 실화냐? 라는 해시태그가 꼬리에 꼬리를 물었죠. 게다가 법원마저 이 거대한 정치 드라마에 기름을 들이부었습니다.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기소된 모 후보의 파기환송심 일정을 선거운동 첫날 이후 화요일마다 5회나 잡아두는 초강수를 두면서 당장 의원들은 사법부의 정치 개입이라는 말을 입에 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패널 토론에서 누군가는 국민의 참정권을 뿌리째 흔드는 판결이라 주장했고 다른 이는 사법 쿠데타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대법원장 이름 석자가 연단 위를 오르내릴 때 경향신문 칼럼은 이를 끝나지 않은 이야기라고 표현하며 수기와 설득 없는 판결은 시민 전체를 상대로 한 갑작스러운 일격이라 썼죠.
당장 온라인 서명 운동에는 단 이틀 만에 100만 명이 몰려들어 대법원을 규탄했고 대법관들이 기록 열람 로그를 공개하라는 요구가 빗발쳤습니다. 이렇게 정치, 사법, 언론이 삼각구도로 맞물려 돌아가는 사이 여론조사 결과는 뜻밖의 파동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중도층에서 과반 지지를 얻었다는 리얼미터 발표는 파기환송 쇼크에도 여론은 오히려 반전이라는 분석을 낳았습니다. 패널들은 법원이 일정 잡을수록 오히려 역풍이 불었다는 해석을 조심스럽게 내놓으며 정치사법 갈등이 국민의 피로감을 자극하는 동시에 피해자 서사를 키워주고 있다는 진단을 덧붙였습니다. 그 바람에 탄핵이라는 단어가 다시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빨리 하면 오히려 헌재가 기각할 수도 있다는 우려와 너무 늦으면 의미가 없다는 현실적 고민이 뒤엉키며 지도부는 마치 외줄 위에서 서커스를 하듯 적정 시점을 재고 또 재는 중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혼란 속에서 한 가지는 분명해졌습니다. 당내 권력 다툼이든 사법부의 결정이든 결국 그 무게중심은 국민이 느끼는 배신감과 분노로 귀결된다는 사실 말입니다. 정당이 스스로 세운 규칙을 무너뜨리고 사법부가 과도하게 정치판에 발을 들이밀고 언론이 이를 자극적인 프레임으로 증폭시킬수록 오히려 시민들은 정치 엘리트와 사법 엘리트 모두를 심판하겠다는 의지를 다질 뿐이죠. 가끔은 침묵 속에 흐르는 민심이 겉으로 드러난 언성보다 더 무섭다는 걸 이번 사태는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과연 단일화라는 낡은 정치 문법이 유권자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까요? 막대한 비용과 절차적 정당성의 문제를 무시한 채 정권 교체라는 한마디로 모든 것을 덮으려 할 때 국민은 과연 고개를 끄덕여줄까요? 또 한편으로 사법부는 법 앞에 평등을 내세우며 선거 기간 중에도 재판을 강행할 것인지 아니면 참정권 보장을 이유로 일정 조정을 택할 것인지 분명한 입장을 내야 합니다. 정치권은 지금 이 순간에도 어느 시점에 어떤 강도로 누구를 포기할 것인가를 두고 셈법을 굴리고 있겠지만 결국 마지막에 심판을 내리는 건 투표함 앞에 선 유권자의 손끝일 겁니다. 결국 이 이야기는 권력과 원칙 사이에서 흔들리는 인간들의 초상입니다. 속삭이듯 던진 한마디가 폭풍을 일으키고 억울함과 욕심이 뒤섞인 해명이 꼬리를 물며 거대 권력의 톱니바퀴가 삐걱대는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이미 수많은 혼란을 지나왔고 매번 그 혼란을 딛고 새로운 질서를 세워왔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혼탁한 안개가 걷히고 나면 그동안 드러나지 않았던 균열과 심연이 더욱 선명히 보일 테니까요. 여러분, 이 격동의 서사를 지켜보며 느낀 분노와 허탈, 그리고 희망의 불씨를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최종 승부는 언제나 말이 아니라 투표용지 위에서 결정됩니다. 오늘도 긴 이야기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